단속 구간이 오다.
저랑 같이 지금 국회 법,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위원이십니다.
장지동이에요. 여기가 장지동.
법사위 위원으로서 저런 발언을 한다는 것은 매우 부적절하고요. 사법부의 독립성을 훼손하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 그리고 문제를 일으키는 발언입니다. 많은 국민들이 지금 우리 국민 정치적 분열이 되어가지고 혹시 영장 판사가 정치적인 편향성을 갖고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질문 한 번쯤은 다들 해보셨을 겁니다.
예.
그런데 국회에서 법제사법위원회 위원이라는 사람이 저렇게 가짜 뉴스를 들이대면서 맞다, 이 사람 편향됐다 라고 발언을 해버리면 기름에 불을 붓는 격이에요.
음. 예.
앞으로 내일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지만 우리 정치는 사법부의 독립만큼은 절대 훼손해서는 안 됩니다. 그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안 그러면 국가 질서, 국가를 운영하는 방식이 근본적으로 무너져버리고 맙니다.
음. 예.
김의겸 의원님, 어떤 수가 있어도 자꾸 한동훈 장관의 이름을 올라타셔가지고 뉴스를 만들려는 그런 시도를 여러 번 하시는데요.
어허. 음.
아무리 기자 출신이어다 해도 기자 출신이기 때문에 더욱더 사실관계를 확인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이건 저는 가장 나쁜 형태, 본인의 조금 유명하고 기사를 몇 개 만들기 위해서 우리 국가의 국기를 흔드는 가장 나쁜 형태의 선동 정치입니다.
네. 음. 자, 그래서 지금 김의겸 의원은 저것이 이제 논란이 됐고 본인이 인정을 하는 메시지를 내놓기는 했는데 사과의 메시지는 없었어요. 취재 과정에 구멍이 좀 있었습니다 라고 얘기했고, 한동훈 장관이 저렇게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을 보니 한동훈 장관 쫄았어요. 쫄았어. 영장 기각 확률을 내가 당초에는 오십 대 오십이라고 봤는데 한동훈 장관 저렇게 잔뜩 쫄아있는 모습을 보니까 수정하겠습니다. 기각 확률 칠십 퍼센트, 발부 확률 삼십 퍼센트. 최진녕 변호사님 숨 쉬셨어요.
아, <clears throat> 참 황당합니다. 어, 결국 영장이 발부됐을 때에 사법부를 비판하기 위한 밑자락을 깔려다가 구멍이 난 것 아니겠습니까? 어, 그렇게밖에 볼 수 없죠.
옷술 쉽다.
제가 이천십 년에 대한변호사협회 데뷔를 할 때 그 무렵에 어, 그 김의겸 의원 같은 경우에는 법조 출입 기자를 했습니다.
옷을 얼마 대기는 차선이오다.
한참 법조 출입 기자를 하고 한겨레 신문에 가서도 이제, 어, 법대를 나오셨, 고대 법대를 나오셨기 때문에 법조 비판 기사를 굉장히 많이 쓰셨던 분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관계를 확인할 인적 네트워크가 충분했던 분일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판장에 대해서 검찰이 간택을 했다, 선택을 했다 라고 해서 영장이 발부할 경우에는 그러한 어떤 커넥션 때문에 영장을 발부했다라고 해서 사법부와 한동훈 장관을 싸잡아서 비판하기 위한 그 밑작을 깐 것 아니겠습니까?
음, 예, 음,
그런데 지금 그 유창훈 부장 판사가 누구냐?
예,
아시다시피 지난번 이른바 청담동 술자리 가짜뉴스 사건에 있어서 그것을 문제 제기했던 유사 그 인터넷 언론의 강모 기자, 나중에 한동훈 장관 집을 찾아갔어요.
예, 예,
그래서 문을 막 두드리고 했던 그걸로 해서 이게 뭐 주거침입으로 해서 영장이 쳤는데 그 영장을 기각했던 사람이 바로 유창훈 부장판사입니다.
맹심 없어. 교통사고 생겼다는 이유다.
그런 내용이 언론에 다 나왔단 말이에요.
예, 예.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그냥 그 법조인으로부터 이제 제보를 받아서 이와 같은 그 가짜를 했다? 누가 그걸 믿습니까? 결국 최근에 이제 어제를 봤더니만 어, 국민의힘 출신 그 서울시의원인가 한 분이 고발을 했습니다.
네.
단순히 이 그 김의겸 의원만 고발을 한 것이 아니고 김의겸 의원에게 이런 소스를 준 사람한테 대해서도 공범으로 지금 가짜뉴스로 고발을 했다라는 게 있는데요.
어. 아, 고발했군요. 어.
실제로 그 고발을 했던 사람이 지금 연수 그 법대 동기인지 여부를 얘기를 했는지 그 부분을 확인할 필요가 있다라는 취지인 것 같습니다.
예, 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김의겸 의원 결과에 대해서 본인 말씀에 대해서는 정말 엄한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커피, 얼음, 아이스 커피, 커피, 얼음, 아이스 커피. 참 편리하죠? 커피와 얼음이 다 되니까. 커피 머신과 얼음 정수기의 절묘한 만남. 청호나이스 에스프레 카페.
프로메가 알티지를 알티지, 어치는 줄이고 목 넘김 좋고 흡수율도 좋은 우린 모두 프로의 피가 흐른다. 일 등 오메가쓰리 혈행건강 프로메가.
여기가 문정동이죠. 문정동.